안녕하십니까. 제십 대 법과대학 선거에 출마하게 된 열림선본의 정후보 오지선.
부후보 송종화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법과대학 로열선본의 정후보 이명준.
법과대학 로열선본의 부후보 강산입니다.
저희 선본 이름인 열림은 마음을 열고 미래를 열자라는 슬로건을 바탕으로 학우 여러분들의 의견에 귀를 기울이고 그를 바탕으로 법과대학을 발전시키겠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저희 선본은 이제 L로 시작하는 로열이고요. 저희 로열이 이제 원래 의미가 충직한, 공평한 뜻이 이제 함께 있어서 저희가 이제 여러분들의 뒤를 든든하게 받쳐주는 충직한 제십 대 법과대학 학생회가 되겠습니다. 이런 의미를 담았습니다.
저희는 법과대학의 중앙회장단으로 활동하려면 법과대학 학우의 복지뿐만 아니라 어, 홍대 전체 학우를 위해서 학교 측의 불통을 해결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특히 법과대학은 팔백여 명의 학우들이 재학하고 있지만 제대로 된 학-, 전용 학습실, 휴게 공간이 제대로 마련되어 있지 않습니다. 따라서 법과대학 학우들의 동등한 권리를 찾기 위하여 노력할 것입니다. 또한 법과대학이 유휴공간의 일부를 확보하는 것에 있어서 다른 단과대학과의 의견이 충돌한다면 저희는 이미 다른 단과대학이 전용 학습실과 휴게 공간을 보유하고 있다는 점, 그리고 법과대학이 어떤 타 단과대학보다도 유휴공간 해결에 앞장서서 활동했다는 점을 이유로 법과대학의 공간 확보에 힘쓸 것입니다.
지금 현재 법과대학 인원이 거의 휴학생까지 하면 천 명에 육박해요. 근데 이제 저희에게 주어진 공간이 이제 사 층에 있는 과방이 하나가 있는데 천 명이나 되는 학우들을 이제 수용하기에는 과방이 너무 좁은 면이 있고, 홍보관 자체가 학교에서 따로 유휴 공간을 따로 인정해주는 게 거의 없어서 학우들 자체적으로 이제 쓸 수 있는 공간이 거의 없, 없어요. 타과랑 이제 충돌하는 그런 문제에 관해서는 이미 학교가 유휴 공간을 타과에도 인정해주지 않고 저희 과에도 인정해주지 않, 않고 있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저희가 충돌한 문제가 아니라 같이 이렇게 협의하에 학교에 이렇게 요구할 수 있는 사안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저희는 무심코 지나쳤던 또는 기분 나빠하고 말았던 법과대학 수업시간대 교수님 혹은 발표자의 발언들에 대해 이러한 성차별적 발언들을 익명으로 게시하, 제보받고 공개하겠습니다. 정확하지 않은 사실 정보 등은 자체적으로 필터링할 것이며 해결할 수 있는 문제는 직접 해결하겠습니다. 혹여나 학생회가 직접 해결하지 못하는 문제라고 할지라도 이러한 제보들이 공개되고 토론의 장이 형성되는 것만으로도 큰 의미와 영향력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공사법 학생회와 연계하여 학교 내의 성차별 근절에 관한 캠페인을 진행할 것입니다.
저희가 이제 생각하는 건 그러한 이제 조심스럽게 다루되 그런 피해자들이 있는 경우에, 그리고 피해자가 저희에게 의지를 하겠다, 그러한 이제 의사를 내비친, 내비치면 저희가 그때부터는 이제 적극적으로 개입하려고 해요. 저희는 피해자를 약간 학교 생활에 대한 배려나 상담 그런 거를 이제 주도적으로 하려고 하는데, 일단은 학교 중앙 이제 상담센터가 있다고 들었어요. 거기에 인도를 하거나 아니면 이제 피해자의 생활에 관해서 학생의 차원에서 직접 배려를 하면서 이제 문제를 해결하는 식으로 그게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덧붙이자면 사전에 그런 성폭력을 예방할 수 있는 방안으로 어, 미리 사전에 교육을 통해서 학생들에게 그런 문제의식을 제고하고 또 이제 어, 저희 학생회 집행부들이 과 엠티 같은 행사에 갔을 때 어, 이십사 시간 상주를 하면서 그런 그리고 항- 상주하고 각 조에 배- 배치를 함으로써 배치를 받음으로써 그런 성폭력에 노출되지 않게 그런 조치를 취할 예정입니다.
어, 우선 자율전공 학생분들이 참여권이 제한되는 경우는 대체로 학생회비를 자전 학생회에 납부하고 저희 법대 학생회에 이중으로 납부해야 되는 경우에서 비롯된 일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 경우에는 이제 저희가 이미 협의를 통해서 일 학년에 이- 유지하고 있는 학생회비만 장학 자전 학생회 납부하면 나중에 법대로 전공을 바꾸게 된 경우 삼 년치 학생회비를 다시 돌려줘서 저희 학생회 납- 법대 학생회 납부할 수 있으면 납부할 수 있도록 하고 저희 차- 행사에 참여할 수 있도록 하고 있고요. 어, 학회나 소모임에 들지 않는 경우에 학우분들께는 기본적으로 우선 저희가 행사를 기획하는 상황 중에선 참여할 수 없는 조건은 없습니다. 하지만 대체로 내용에서 단체인 경우들이 몇 종종 있는데 이 경우에는 저희가 새로 이 내세우는 공약으로 새로운 문화 행사를 내세울 생각이에요. 저희가 개인적으로 이용할 수 있는 문화 행사를 저희 제휴나 혹은 기업 이용물들에 대한 할인 그런 식으로 해서 개인이 활, 개인이 영위할 수 있는 문화생활을 좀 더 많이 늘려볼 생각입니다.
주위 친구들이나 이제 선배 후배를 통해서 그러한 문제가 이제 심각하다는 걸 느꼈고 실제로 해결 방안들을 찾아, 찾아봤어요. 짝선배 짝후배라고 해서 이제 일 대일 매칭이 아닌 일 대 다수의 매칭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또 이제 학년별로 수요를 조사해서 그러한 이제 뭐 일 학년, 일, 이 학년들에게는 이제 조금 더 학교 생활에 대한, 대학 생활에 대한 프로그램을 진행하되 삼, 사 학년 분들에게는 이제 뭐 그에 맞는 이제 진로나 그런 걸 더 원하신다면 그런 부분을 이제 세분화해서 따로 이제 그룹을 짜되 이제 그 끝에 소규모 이제 간담회를 진행하는 형식으로 해서 그 학우 여러분들이 실제로 이제 학교 생활에서 타인들과 이제 접촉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려고 해요. 그리고 이제 편입생 분들은 이제 편입생 대표를 선출을 따로 해서 편입생 분들에 대한 결집을 하고 엠티 같은 걸 진행해서 학우 여러분들과 다시 친해질 수 있는 기회를 만들려고 하고요. 이제 자율전공 이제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최대한 자율전공 하나로 묶어서 그렇게 서로 잘 알 수 있게 하려고 하고요. 이 학년에 진학하는 자율전공 학생들의 경우에는 새로 이제 법과대학에 대한 뭐 진로 트랙이나 한 군데 모아서 설명을 진행하거나 하는 형식을 하고, 그 후에는 마찬가지로 이제 따로 모일 수 있는 자리를 만들어서 이렇게 서로에게 친해, 친목을 다질 수 있는 그런 자리를 만들려고 합니다.
기존 학생회에서는 단학대회를 통하여 예산안에 대한 의결을 진행하였고 네이버 카페에 매달 결산안을 공개하고 있습니다. 또한 과방에 찾아가면 언제든지 영수증 내역과 결산 내역을 열람할 수 있습니다. 저희는 기존 학생회에 이러한 결산안 공개도 그대로 진행하되 접근성이 좀 더 높은 페이스북을 이용하여 일, 사 분기로 나누어 결산안에 대해 포트폴리오를 만들어 공개하겠습니다. 그것은 많은 학우들이 보고 있다는 의식을 통해 학생회 내부의 자체적 감시 기능까지 강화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학생회가 아닌 학우로 구성된 학생회 감사기구를 지금 만들려고 해요. 질의응답과 감사를 받을 거고요.
후반기나 하반기에는 좀 이제 이미 예산안이 집행되었던 예산과 그런 행사 사업들의 경과에, 결과에 대해서 되짚는 상황, 그런 토론회를 진행할, 진행할 생각이고, 그 지출 내역의 원리화를 통해서 학생들이 좀 더 그런 예산에 대해서 감사를 할 수 있는 그런 마련, 장을 마련하여 어, 마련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학생회실 오시면 또 바로 그런 지출 내역을 원래와, 원래한 지출 내역을 바로바로 보여드릴 생각이니까 음, 이러, 이 정도면 투명성을 제고할 수 있다고 봅니다.
어, 저희 선본은 아무래도 학생회로서 쌓아온 경험이 가장 큰 차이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어, 저희 선거 운동원이나 선거 후보들 모두 거의 학생회로 학생회 경험이 있는 구성원들이기 때문에 저희 기존의 학생회 정책들에 대해 취사 선택하여 강화할 수 있고, 정책들의 단점에 대해선 개선해 나갈 수- 개선해 나가 더 현실성 있는 정책을 저희가 이제 제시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점이 저희의 더 큰 매력인 것 같고요. 네.
지금 상대편으로 나온 선본이 학생회만 해오셨던 분들인데, 저희는 다년간의 학교 생활을 통해서 음, 옆에 계신 이분은 한 사, 오 년 다니셨고 저는 삼 년 정도 지금 다니고 있는데, 학교를 오래 다니면서 일반 학우도 했었고 또 학생회 집행부도 했었고 그리고 올해는 학회 임원진을 했었어요. 어떤 현안이 있, 존재했을 때 그 현안, 현안을, 현안에 대한 해결책을 좀 생각하거나 아니면 문제점을 생각할 때 좀 더 다양한 시각을 함양할 수 있, 있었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것이 현안을 좀 지혜롭게 슬기롭게 풀어나가는 것들이 저희의 장점이라고 봅니다.
수많은 경험을 바탕으로 학우분들의 의견에 귀 기울여 더 현실적이고 체계적인 혁신을 이끌어 나가겠습니다.
또한 저희 법과대학은 법과대학 학우분들과 함께 만들어 나가는 것입니다.
홍익대학교 법과대학이 혁신을 통해 더욱 탄탄해질 수 있도록 열림선본의 소중한 한 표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백 명의 학우를 대표할 수 있는 건 지금까지 학생회를 해온 사람이 아닌 저와 같은 일반, 일반 학우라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꼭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저희는 첫째로 여러분들이 더 나은 환경에서 학습, 학습을 할 수 있도록 여러분, 여러분들의 학습권을 보장해 드릴 것이고, 두 번째로는 여러분들의 더 나은 편의를 위해 노력할 것이며, 세 번째로는 학교와 그리고 교수 그리고 여러분들이 함께 소통하는 법과대학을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학우 여러분들을 위해 열 배 진심으로 충실한 법과대학 학생회가 되겠습니다.
열 배 진심으로 충실한 법과대학 학생회가 되겠습니다.